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팔월 이십팔일 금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삼십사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삼십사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 구약성경 팔백이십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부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갑자기 예상치도 않게 우리의 인생이 잘 풀릴 때가 있습니다. 미리 준비하거나 계획한 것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상상한 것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어느 순간, 한순간에 우리의 인생이 갑자기 잘 되어서 높은 자리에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두렵기도 하고 또 조심스럽기도 하지만 또 우리는 금세 그 상황에 익숙해지는 것입니다. 마치 원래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로 간 것처럼 자연스럽게 우리의 잘 풀린 상황에 금세 익숙해집니다.
그리고 또 감사를 잊어버릴 때도 있고, 또 당연히 우리가 걸어가야 될 길인 것처럼 자연스럽게 그 잘된 상황에 적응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우리 인생에서 좋아지는 상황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느 한순간 곤두박질 치는 상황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정말 잘 나가는 인생이었는데, 승승장구하면서 남부럽지 않은 인생이었는데 한순간에 곤두박질 쳐서 감당하기 어렵고 적응하기 어렵고 남부끄러운 그런 상황이 찾아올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빠지게 되면, 우리의 인생이 곤두박질 치게 되면 참으로 적응하기 어려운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눈물 나고 슬프고 낙심되면서 정말 우리의 입술 가운데 좋은 말이 나올 수가 없고, 우리의 표정 관리가 어렵고, 우리의 행동이 너무나 위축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정말 생각지 않은 어려움, 그 가운데서 과연 우리의 모습이 어떠해야 될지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모습을 찾을 수가 없을 때가 있습니다. 무엇을 해야만 할지, 또 어떻게 적응해야 나, 나가야 될지, 희망은 있는지, 많은 사람들이 갑작스럽게 닥쳐온 어려움 앞에 극단적인 상황, 극단적인 선택을 할 때도 있습니다. 예전에 한국의 아이엠에프가 찾아왔을 때, 또 세계적으로 경제공황이 찾아왔을 때, 또 최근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갑작스럽게 어려움을 닥쳐, 어려움을 만났을 때 많은 분들이, 많은 사람들이 갑자기 찾아온 이 어려움 앞에서 낙심하며 곤란해하며 적응하기 어려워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다윗은 예상치 않았지만, 준비하지 않았지만, 계획하지 않았지만 갑자기 잘 풀리게 된 인생의 케이스를 보여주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그는 가족들에게서조차 주목받지 못하는 인생이었지만 사무엘 선지자가 찾아와서 기름을 부어주고 그가 왕이 될 것이라는 계시를 내려주고, 또한 하나님의 영이 그와 함께하면서 다윗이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용맹하고 싸움을 잘하고 또한 그가 지혜롭다라는 소문이 퍼져나가기 시작하면서 한순간에 그의 삶이 바뀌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잘 풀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의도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골리앗과 싸우게 되고 그 골리앗을 물리치게 되면서 승리하고 온 백성들에게 칭찬을 받게 되고 사울 왕보다 더 많은 인기를 얻게 되고 이스라엘 군대의 장군이 되게 되면서 왕의 사위가 되고 한순간에 그의 인생이 역전되는 것입니다. 인생 역전이라는 것은 마치 다윗의 인생을 말하는 것처럼 한순간에 저 바닥에서 저 높은 곳까지 한순간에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의 인생이 그 꼭대기에서부터 다시 곤두박질 치기 시작합니다. 그를 주목하고 발탁했던 또 사위로 삼았던 사울 왕에게 미움을 받기 시작하고 모든 것을 잃어버리기 시작합니다. 한순간에 반역자가 되어서 쫓기게 됩니다. 생명의 위협을 느끼게 됩니다. 주변의 그 누구에게도 도움을 청할 수가 없게 되는 절박한 상황이 됩니다. 누가 도와주겠다고 해도 거절할 수밖에 없는, 한순간에 같이 반역자로 몰릴 수밖에 없는 그러한 절박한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왕의 아들인 요나단이 도와주고 싶어도 도와줄 수 없는, 그렇게 도망자가 되어서 놉 땅으로, 그가 놉 땅의 제사장인 아히멜렉에게 도피하여서 먹을 것을 구걸하는, 무기를 구걸하는 그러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아히멜렉에게조차 사실대로 말하지 못하고 내가 왕의 비밀스러운 명령을 받아서 지금 사명을 감당 중이다, 사명을 수행 중이다, 비밀스러운 임무를 수행 중이다 라고 하면서 먹을 것과 무기를 제공받습니다. 그곳에서조차 머무르지 못하고 다윗은 또한 금세 그곳을 떠나서 도망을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 가운데 자신을 따르는 어린 소년들을 몇 명 불러 모아서 함께하기 시작합니다. 가족에게조차 연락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이 놉 땅에서 도망간 곳은 바로 그가 물리쳤던 골리앗의 땅이었습니다. 골리앗의 고향이었습니다. 가드 사람 골리앗이 태어난 그곳 가드로 도망을 가는 것입니다. 블레셋으로 도망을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드 왕 아기스에게, 블레셋의 왕 아히멜, 아비멜렉에게 도망을 가서 그 앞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구걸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기스의 신하들이, 블레셋의 신하들이 그 왕 아기스에게 말하기를 이 다윗은 사울보다 더 위험한 자이니까 그를 경계해야 됩니다. 그를 죽여야 됩니다. 라고 건의하는 것입니다. 이때 다윗이 그 말을 듣고 미친 척하기 시작합니다. 대문에 끄적거렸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 대문은 성문입니다. 성문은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공개된 장소입니다. 블레셋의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이 성문에 끄적거리면서 미친 척하고 수염에 침을 질질 흘렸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시 중동에서는 이 수염은 남자의 권위와 자존심을 상징하기 때문에 이 수염에 침을 흘리는 것은 굉장히 부끄러운 일이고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목숨을 잃을지언정 수염이 더럽혀지거나 수염이 뽑히는 행동은 용납되지 않는 것이 바로 그 당시의 문화와 풍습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을 따르는 소년들을 살리기 위해서, 살기 위해서 그 수많은 사람들, 그 수많은 적군들이 우글거리는 블레셋의 성문에서 끄적거리면서 수염을, 수염에 침을 질질 흘리면서 살기 위해서 미친 척하는 것입니다. 다윗의 삶이, 다윗의 인생이 완전히 곤두박질 쳐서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을 정도로 부끄러운 절박한 상황이 된 것입니다. 자신의 민족, 자신의 나라에서도 반역자가 되어서 생명의 위협을 느껴서 적군의 나라, 자신이 죽였던 골리앗의 나라에 와서도 생명의 위협을 느끼며 바보 행세를 하며 미친 척하며 살기 위해서 노력해야 될 정도로 다윗은 그 인생이 막장에 이른 상황이었습니다. 막다른 골목에 이른 상황이었습니다. 더 이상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어디에도 다윗이 발붙일 곳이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블레셋의 왕 아비멜렉, 가드, 가드 왕 아기스는 같은 사람입니다. 가드는 블레셋의 수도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아비멜렉은 블레셋의 왕을 이루는 명칭이었고 아기스는 그의 이름이었습니다. 어디에도 다윗은 머물 곳이 없이 아기스에게서도 쫓겨납니다. 이쯤 되면 다윗의 입에서 좋은 말이 나올 수 없고 다윗조차도 자신이 처한 상황에 적응하기 어렵고 자신의 상황을 인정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절박하고 나락에 떨어진 이 다윗이 여기에서 하나님께 찬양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시편 삼십사 편의 말씀입니다. 이 시편 삼십사 편의 제목이 바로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여러분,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목하여 보신 다윗의 마음의 중심이었습니다. 갑작스럽게 닥친 인생의 위기 앞에서 자신이 쌓아올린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모든 명예를 잃어버리고 재산도 사람도 다 잃어버리고 이제는 어디에도 발붙일 곳이 없는, 어디를 가나 자기를 죽이려는 사람밖에 없는 그 상황 가운데 다윗은 하나님께 찬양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편에 나와 있는 다윗의 모든 시편을 찬찬히 살펴보면 다윗은 어려움을, 자신의 어려움을 하나님 앞에 구하지만, 간구하지만, 아뢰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다윗의 시편의 특징입니다. 모든 어려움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모든 억울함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 하나님을 높이기 위해서 다윗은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다윗의 시편이, 다윗의 찬양과 기도가 저와 우리 모두의 기도와 찬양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 다윗을 회복시키시고 다윗의 가문을 역대 이스라엘 가운데, 세계 가운데 가장 위대한 가문으로 세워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동일한 축복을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내려주실 것을 믿습니다. 어렵고 힘들고 눈물나고 아무도 나를 도와줄 수 없고 누구에게도 도와달라고 말하지 못하는 절박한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찬양하면, 다윗처럼 하나님을 높여드리면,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시고 세워주시고 우리에게 영광스럽게 은혜를 내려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다윗처럼 찬양하며 기도하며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때로 인생을 살아가며 예상치 못한 갑작스러운 어려움 앞에, 절박함 앞에 우리의 마음이 무너지고 우리의 입술이 무너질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 다윗처럼 어떠한 어려움 앞에서도, 어떠한 고난 앞에서도 주님, 주님을 높이며 찬양하며 기도하며 주님께 모든 영광을 돌려드리는 귀한 믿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옵시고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온전히 주님만을 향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그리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천국의 은혜를, 축복을, 상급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의 마음이 온전히 주님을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이제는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